路上一个人也没有，在家呆着，等病毒没了再出去。
원래는 중국 춘절 연휴가 1월 24일부터 1월 30일까지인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최근에 이슈가 커져서 국가에서 공휴일을 지정한 게 2월 2일까지 이제 연휴로 연장이 된 상황이라 아직 출근을 안 하고 있습니다. 뉴스나 이런 걸 보면 감염자가 하루하루 다르게 또 많이 늘고 있어서 밖에 사람도 없고 괜히 좀 나가면 혹시라도 걸릴까봐 해서 다들 지금은 계속 집에만 있는 상태예요, 며칠째. 그리고 이제 마트나 이런 데 가서 장을 좀 봐와야 되는데 그 전에 봐왔던 거에 떨어지면 이제 아, 괜히 나갔다가 또 이 바이러스에 감염이 될까봐.
最近因为武汉肺炎的关系，人们都不太外出，街上的行人少了很多，大家都担心被传染。
개강이 원래 2월 14일인데요. 폐렴 문제 때문에 지금 개강 날짜도 많이 미뤄져서 개강이 언제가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아직 저도 사실 좀 그게 많이 무서워가지고 다시 중국에 가기는 조금 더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은 상황이어서 아직은 자세히 모르겠습니다. 지금 중국 현재 친구들은 거의 다 집에서 아예 집 밖으로 나오지 않는 상황이고요. 웬만한 어디 좀 큰 가게도 다 거의 다 닫아가지고 집 밖으로 다 안 나가는 상태예요. 그리고 지금 마스크도 거의 다 떨어진 상태여서.
路上一个人也没有。
걸릴까봐 해서
아예 집 밖으로 나오지 않는 상황이고요.
아, 괜히 나갔다가 바이러스에 감염이 될까봐.
大家都担心被传染。